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수요 저녁 말씀 묵상, 우리 수요 Love letter 말씀을 통해서 또 한 주간의 말씀으로 기준 삼고 말씀으로 이끌림 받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악해져가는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에서 유일하게 승리할 수 있는 길이, 저도 교회를 이제 이끌어가면서 또 우리 성도들과 함께 많은 이야기를 나눌 때에 계속해서 틀림없이 느끼는 바는 뭐냐면 말씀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죠? 말씀 중심으로 가는 교회, 또 말씀 중심으로 가는 성전된 성도들, 또 그 가정, 그들의 일상의 삶, 이것만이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거룩한 신부로 단장되는 것이고, 또 거룩한 신부로 단장이 될 수 있는, 단장이 되는 모든 과정들이 우리에게, 성도에게 있어서는 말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매일 아침에 에베소 말씀도 함께 녹음 파일 통해서 또 여러분 성경 읽는 시간을 통해서 계속 나아가고 계시는데, 에베소서 말씀, 또 수요일 아가서 말씀을 통해서, 또 주일날 우리 함께 나눈 사도행전 말씀, 이 모든 말씀들이 여러분의 삶의 길이 되고 빛이 되고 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제 말씀은요, 이제 아가서 4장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4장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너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네 눈으로 한 번 보는 것과 네 목의 구슬 한 꿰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누이 내 신부야, 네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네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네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주제를요, 조금 손발이 오그라드는 표현으로 한번 정해보았습니다. 내 안에 너 있다. 그리고 성경적으로 조금 더 하면요, 네 안에 나 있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아가서 말씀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제 일방적인 사랑의 표현이 아니라 신랑과 신부가 함께 사랑의 관계 속에서 상호 보완적인, 또 상호 함께 통하는, 교통하는 그런 어떤 사랑의 표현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드라마에서는 내 안에 너 있다 이렇게 하고 끝나고 있지만, 내 안에 너 있다에서 좀 추가로 이제 아가서 말씀의 어떤 기초, 또 성경적 기준을 가지고 내 안에 나 있다라는 표현으로 함께 묶어서 조금 한번 정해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이제 아가서 말씀은 이제 지난번에 말씀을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이제 하나가 된 거예요. 연합돼서 신랑과 신부가 결혼하고 합법적 부부의 관계로서 서로 사랑을 나누고 또 그런 어떤 표현들, 언어들이 이제 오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6절에 보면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해서 여러분 성경에 이제 동그라미 표시가 돼 있죠. 근데 6절 딱 한 절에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6절이 누가 말했는지를 지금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후대 학자들이 이렇게 이제 조금 구분을 해 놓은 건데, 네, 대부분의 이제 학자들은 아마 이제 지금 4장 전체가 이제 솔로몬 신랑이 신부를 묘사하면서 고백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아마 신랑인 솔로몬이 얘기했을 것이다. 이제 그렇게 추측을 하기도 합니다. 어찌됐든 서로 제가 이제 아까 제목에도 내 안에 너 있다, 네 안에 나 있다 하는 것처럼 신랑이 신부를 사랑하는 것, 또 신부가 신랑을 사랑하는 계속해서 그 관계적 표현 가운데 있기 때문에 누가 말했는가에 대한 부분이 중요하다기보다는 그런 함께 서로 열정적인 사랑의 어떤 대화들을 또 그런 간절함들을, 열정들을 좀 계속해서 담고 있다라는 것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간단하게 보고요. 7절부터 보시게 되면 이제 신랑이 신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라야, 나의 사랑, 이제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랑이 신부를 부르고 있습니다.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그래서 저는요, 이제 이 7절, 8절을 좀 묶어서 보고 싶어요. 아무 흠이 없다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선 이제 표현 가운데도 너는 어여쁘다, 너 아름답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러면서 이제 8절에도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이제 함께라는 표현도 많이 앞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 어느 곳에 가든, 그것이 산골이든 골짜기든 들판이든 어딜 가든, 또한 그 속에서 만나는 사자굴, 표범산, 이런 어떤 어떻게 보면 이 8절은요 인생의 우여곡절의 어떤 광야길인 것 같아요. 위기가 있고 두려움이 엄습하고 어둡기도 하고 험하기도 한 그런 모든 인생길 가운데 지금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나와 함께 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술람미 여인이 사실은 솔로몬만 함께 있어도 무서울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솔로몬만 오는 것이 아니잖아요. 왕이 온다는 것은 뭐예요? 그 왕의 군대가 함께 또 호위하고 따라오죠. 그러니 뭐 어떤 골짜기를 가든 산 꼭대기를 가든 들판을 가든 또 그곳에 사자굴이 있든 표범산이든 그래서 표범이 가득하든 모든 맹수가 아무리 가득하다 할지라도 두렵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신랑이 신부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7절, 8절은요, 구원사적 어떤 영적인 관점으로 보는 게 좋겠죠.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다라고 표현해 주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건 이신칭의의 신앙의 어떤 연결선상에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죄인이죠. 그래서 여전히 주님이 다시 오시기 전까지는 죄와 싸워야 되는 또 악독한 죄 가운데 노출되어 있는 육신의 옷을 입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이 또 부활하심으로 그 산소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의인이라 칭함을 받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이 보증이 되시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에 죄인이었던 자들을 이제 의인이라고 칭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아무 흠이 없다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 대한 감사와 은혜로 예배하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예배가 종교화되지 않고 율법주의가 되지 않고 참된 신앙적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예배가 된다는 것은 바로 뭐냐면 너무나도 흠이 많은 우리를 아무 흠이 없다라고 말해주는 것. 게달의 장막 같고 검고 전혀 아름답지 않은 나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그 신랑을 통해서 나를 어여쁘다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아름답다 칭해 주시는 거예요. 왜요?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가페적인 사랑, 조건 없는 사랑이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사랑의 속성이고 그 사랑의 속성을 경험한 구원의 은혜를 참된 신앙으로 고백한 성도들의 그 예배의 모습, 일상의 삶의 모습은 당연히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내 정체성, 나의 모든 사고방식, 나가 가지고 있는 모든 가치관, 나의 삶의 방향, 길, 모든 게 다 바뀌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곳이 산꼭대기다 할지라도, 그곳에 사자굴이 있고 표범이 있다 할지라도, 외로운 광야길이고 두렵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아주 두렵고 어두운 길이다 할지라도 아무 흠이 없다라고 칭해주고 예쁘다, 아름답다 이야기해주는 그 왕이신 신랑이 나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너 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뭐예요? 또 신부는 신랑한테 고백하는 거예요. 내 안에 나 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서로 함께 고백하는 거예요. 내 안에 너 있다. 내 안에 나 있다. 그래서 함께 연합된 모습, 이제 하나가 된 모습은 삶 속에서 이런 어려움들이 있지만 외롭지만 두렵지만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된다는 거예요. 이제 그 다음 고백이 이제 9절이죠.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내 안에 너 있다라는 게 뭐예요? 그 연인 관계에서 이야기하는 고백이 그거잖아요. 내 마음을 너한테 다 빼앗겼다. 네가 정말 내 마음을 다 빼앗아갈 정도로 너무 아름답고 난 너만 생각하면 가슴이 콩닥콩닥하고 뭐 보고 있어도 보고 싶고 뭐 이런 이제 고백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여기 보게 되면 내 누이라는 어떤 호칭이 이제 또 함께 추가되고 있어요. 이건 이제 고대 문학적인 관점인데 형제 뭐 자매 관계로도 내 누이라고 이제 하는데 연인 사이에 매우 친근한 관계를 표현할 때도 이 내 누이라는 표현을 아주 자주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어떤 구속사적인 관점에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이렇게 하잖아요. 이제 성경에 있는 독자들 또 많은 인류 사람들이 가장 이해하기 쉬운 하나님과의 예수의 가장 가까운 관계를 아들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사실은 삼위일체죠. 예수님이 육신의 옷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이런 어떤 지식적인 이런 학문적인 것을 인간이 선뜻 다 이해하기가 쉽지 않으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가장 가까운 관계라는 거예요. 오늘 이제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가까운 관계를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아마도 성경은 예수님과 성도의 관계가 이렇다라는 것을 내 누이, 내 신부야라는 것을 이 호칭을 좀 더 추가해서 첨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표현 나왔던 게 아까 우리가 봤던 것처럼 내 마음을 빼앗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가서 말씀을 볼 때 정경으로 기준이 되느냐 안 되느냐 제가 이제 몇 번 얘기했잖아요. 어떤 신체적인 것을 묘사하고 너무 에로틱하지 않느냐, 너무 노골적이지 않느냐, 이런 어떤 남녀의 신체적인 부분을 묘사하는 그런 것으로만 볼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이 부분입니다. 사실은 아가서는요, 마음을 이야기해요. 마음. 외모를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외모를 이야기하지 않아요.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신체적인 것만 강조해서 마치 무슨 남녀의 사랑 관계, 사랑에 대한 것만 이야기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못한, 신체적으로 아름답지 못한 오히려 술람미 여인을 사랑하는 그 신랑의 진실된 마음, 이것이 이제 그 어떤 성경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성도들에게 또 자신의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마음과 정성과 힘과 뜻을 다해라. 마음의 할례를 받아라. 너희 마음 중심의 종교적인 어떤 제사와 어떤 행위들은 많은데 너희 마음에 내가 있느냐라는 거예요. 내 안에 나 있느냐라는 겁니다. 내 안에 너희들이 있는데 너희는 정말 내가 있느냐? 나를 품고 사랑한다는 고백을 하고 있느냐? 그래서 제가 이 마음을 빼앗았구나라는 어떤 이 두 반복되는 이 구절을 통해서 오늘 제목도 그렇게 정한 겁니다. 우리가 이 아가서를요, 그냥 어떤 남녀의 사랑의 관계로 신체적인 묘사의 어떤 에로틱한 어떤 관점으로만 계속 보게 되면 그런 시각이 바로 종교주의, 율법주의가 되는 거예요. 그죠? 나의 눈으로 보는 거잖아요. 인간의 눈으로 보게 되어지면 그것이 아가페적 사랑이 아니라 에로스적 사랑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신체적, 자극적 사랑밖에 되지 않아요. 내가 원하는 사랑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죠? 신랑이 보여주신 그 엄청난 아가페 사랑이 있을 때에 그 사랑은 결국 무엇입니까? 마음을 다한 사랑이에요. 마음을 다해서 진실되게 우리에게 보여준 사랑이 바로 이 엄청난 그리스도의 사랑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아가서에서 중요하게 강조하는 것이 마음으로 진실되게 서로 사랑한다는 것, 그것이 이제 진짜 강조하는 사랑에 대한 부분입니다. 10절에도 내 누이 내 신부에 한 번 더 나오고 있죠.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 그거 강조점이 보이십니까? 이 신체적인 것을 막 묘사하는 것처럼 보였잖아요. 4장 말미에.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우리가 보게 될 11절부터도 또 한 번 그 여인의 어떤 입술에 대한 부분, 여인의 목에 대한 부분, 그 내 신부의 어떤 신체에 대해서 묘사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중간에 지금 제가 오늘 이 자른 이유, 7절부터 10절까지 중요한 관점은 무엇이냐면 그 여인의 신체적인 것만 지금 바라보고 아름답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을 보고 있고요. 또 이 신랑의 마음이 그 여인에게 빼앗겼다라고 말할 정도로 아가페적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아가페적인 사랑을 보여주면서 10절에 뭐예요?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내가 너를 너무나도 내 안에 너 있다라고 말할 만큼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하면서 아가페적 사랑을 주었다면 이제 네 사랑이 너도 나를 그만큼 사랑하는구나, 내 안에 나 있는구나 라고 주님께서 확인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 말씀 보면서 그렇게 기도해요. 주님, 내 안에 주님이 있음을 주님이 아시기를, 그죠? 주님이 아시기를 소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에베소서 말씀을 보면서 그 죄악의 수많은 악독한 것들을 다 버려야 된다. 그것이 진짜 일상 예배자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성경에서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까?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부분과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성령께서 기뻐하시는 나의 참된 마음, 내 안에 주님이 계십니다 라는 것을 주님이 확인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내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진짜라는 겁니다. 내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그 어떤 향품보다 내 사랑의 향기가 더 진하고 진실되고 아름답구나 라고 칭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아가서 말씀을 보면서 이 저녁에 또한 이 수요일 저녁 시간 이후에 이 말씀을 볼 때에 여러분 마음 가운데 주님이 계시기를 너무나도 소원하고요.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보시고 아, 정말 내 안에 내가 있구나. 네가 나를 너무 사랑하는구나 라는 것을 인정해 주시는 그 인정 가운데 우리의 그 하나님과의 그 신랑 되신 예수와의 그 관계가, 사랑의 관계가 더욱더 깊어지는 남은 한 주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실은 이 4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 너 아무 흠이 없다, 너 너무나도 아름답다, 그러니 어딜 가든 걱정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할 거고, 그것이 높은 산이든 깊은 산이든 골짜기든 사자가 있든 표범이 있든 걱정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어. 왜 그러냐? 내가 너를 보니 내 마음이 너에게 빼앗겼구나, 내가 너를 너무나도 사랑하는구나, 그 마음을 빼앗았구나에 대한 구속사적 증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것이 사랑의 확증이라는 거예요. 사랑의 확실한 증거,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셨고 이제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답다. 정말 예수님을 믿는 너의 그 사랑, 그 신랑 예수를 사모하는 그 간절함, 그 사랑이 너무나도 아름답다라고 칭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남은 한 주 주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시고 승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포에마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그 엄청난 사랑, 그 사랑 가운데 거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흠이 많고 죄악 많은 우리들을 어여쁘고 흠이 없다고 말씀해 주시는 그 신랑의 사랑, 그리고 그 사랑 가운데 아가페 사랑을 우리 역시도 그것을 느껴서 주님 앞에 그 사랑을 표현하고 찬양할 때에 주님께서 그 찬양의 입술을 또 그 예배하는 우리의 마음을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라고 칭찬해 주시는 그런 참된 신앙인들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